이스라엘의 12지파는 한 사람 야곱에게서 시작됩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의 손자이며 이삭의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택하셔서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바꾸셨습니다. 이때부터 야곱의 후손들은 이스라엘 자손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야곱에게는 12아들이 있었습니다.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입니다. 이 12아들의 후손들이 곧 이스라엘의 12지파로 형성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요셉의 경우 자신이 지파로 세워지지 않고 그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각각 독립된 지파로 세워집니다. 따라서 실제로는 야곱의 아들은 12명이었지만 땅을 분배받은 지파는 13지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가 성전 봉사를 위해 땅을 분배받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땅을 차지한 지파의 수는 다시 12로 맞춰집니다. 이스라엘 12지파는 단순한 혈통 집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세워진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경험한 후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 각 지파별로 진영을 나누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이 지파들은 각기 다른 성격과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지파는 중심적인 역할을 맡았고 어떤 지파는 주변부에 머물렀습니다. 유다는 왕의 지파가 되었고 레위는 제사장 나라로 구별되었으며 요셉의 자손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중심 세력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단이나 르우벤 같은 지파들은 역사 속에서 쇠락하거나 주변으로 흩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12지파는 단순한 족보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성경은 이 지파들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이어지고 메시아가 오실 길이 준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입맞은 자들을 12지파 이름으로 기록합니다. 즉 이스라엘의 12지파는 구약시대의 민족적 기원을 넘어 하나님의 구원, 역사 전체를 가리키는 상징이 된 것입니다.